이번 쉬는 날에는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화담숲에 다녀왔습니다. 화담숲은 LG 상록재단에서 생태계 복원의 목적을 두고 조성 운영하고 있는 생태 수목원인데요. 가을 시즌에 단풍 구경 맛집으로 이미 유명한 곳인데 이번 봄 시즌에도 개장을 한다고 해서 한번 방문해봤습니다. 화담숲은 100% 사전 예약제로 홈페이지에서 미리 입장권을 예매해야 돼요. 여기 화담숲이 매 시간마다 입장 인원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주말의 경우는 굉장히 빠르게 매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빛의 속도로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 나중에 이제 취소표가 생기면 그 취소표를 잡아서 예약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입구에서 이렇게 입장권을 스캔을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. 들어가자마자 큰 소나무 앞에서 줄 서서 인증샷을 많이 찍으시던데 전 가볍게 패스하고 지나갑니다. 화담숲 초입에는 자연 생태관이 조성되어 있더라고요. 민물 생태관에는 우리나라 강에 서식하고 있는 그런 살아있는 민물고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다양한 이런 수중 생물들을 볼 수도 있고 또 이 설명 안내판도 잘 구비되어 있어서 부모님들이 아이들 데리고 오면 아이들도 흥미를 가지고 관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그리고 곤충 생태관도 있는데 여기 가보면 진짜 살아있는 다양한 곤충들을 볼 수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곤충을 많이 무서워해서 그래서 그냥 빠르게 훑고 나오긴 했는데 여기 이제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꽤 관심 있게 관람을 하시더라고요. 자, 이제 모노레일을 타볼 건데요. 화담숲은 자체적으로 모노레일을 운영하고 있어서 이 모노레일을 타고 편하게 화담숲을 둘러볼 수도 있습니다. 전체 구간별로 모노레일 탑승권을 미리 홈페이지에서 예매를 하게 되는데 저는 올라가는 첫 구간만 모노레일을 이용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모노레일은 굳이 탈 필요는 없겠다 싶었어요. 왜냐하면 이제 위에서 편하게 내려다보는 풍경도 나쁘진 않은데 사실 다시 내려가서 돌아가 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직접 길을 걸으면서 이 가까이 이런 수선화도 보고 또 숲의 기운을 느껴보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람쥐도 만날 수 있고요.
제주도 넘어.
사실 모노레일을 탔던 이유는 여기 이 벚꽃 터널이 유명하다고 해서였는데, 근데 제가 이 방문한 시기가 사실 벚꽃이 좀 다시 지기 시작하는 시기여서 그런지 어떤 막 풍성한 느낌의 그런 벚꽃 풍경은 아니어서 조금 아쉬웠어요. 그래서 이런 벚꽃 구경을 위해서 화담숲을 방문하신다면 그 벚꽃이 만개하는 때를 잘 맞춰서 오셔야 할 것 같아요.
그래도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산 위에서 이렇게 아래 풍경을 내려다보면서 벚꽃 구경도 하니까 시원시원하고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 다시 산책로를 따라서 이렇게 쭉 걸어가면서 화담숲을 더 감상해 볼게요. 그 산 능선을 따라서 이 데크길이 되게 잘 조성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완만한 경사의 길이 잘 나 있어서 이렇게 주변 숲의 풍경을 보면서 걷기에도 참 좋았습니다. 그래서 가을에 오면 단풍 색감으로 물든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으니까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았어요. 소나무 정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소나무를 테마로 조경이 되어 있는 구역이 이어지는데, 여기가 뭔가 이렇게 잘 정리되고 가꾸어진 정원을 걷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이런 정보도 참고해서 보면 같은 나무도 다르게 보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도시에서만 살아서 그런가 이런 숲이나 나무들이 있고 이런 자연적인 풍경을 보면 괜히 좀 평온해지고 정신이 좀 깨끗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걸으면서 이런 푸릇푸릇한 또 시원시원한 풍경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꽤 좋아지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도 곳곳에 마련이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걷다가 힘들면 잠시 쉬어가시면 되고요. 이 화담숲에는 또 다양한 봄꽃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. 꽃이 보여주는 이런 화려한 색감이 또 봄 기운을 물씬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 되게 쨍한 분홍빛을 내뿜고 있는 꽃나무도 너무 예쁘죠? 제가 꽃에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꽃을 좋아했나 봐요. 튤립들도 다양하게 화단에 잘 심어져 있었는데 이런 자연적인 이 쨍한 색감이 꽤나 예뻤습니다. 그리고 분재들도 볼 수 있는데요. 보통 분재라고 하면은 저는 막 옛날 드라마 보면 이렇게 회장님들의 취미 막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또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분재 식물들을 보니 새롭고 멋있더라고요. 이렇게 화담숲을 방문해보고 둘러봤는데요. 전체적으로 둘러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. 숲과 생태계를 테마로 잘 조성이 되어 있었고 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었고 전체적인 자연 풍경이랑 이런 어떤 봄 기운 느껴보면서 걷기에도 꽤 괜찮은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멀리서 이렇게 예매 힘들게 해서 굳이 찾아와서 볼 정도는 아닌 것 같지만 근교에서 오신다면은 충분히 한 번쯤은 방문해 볼 가치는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